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드기야는 바스훌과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바스훌과 스바냐는 예레미야 앞에서 나왔던 바스훌과 스바냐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동명이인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바스훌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 본문을 읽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시기는 아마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니까 주전 588년에서 587년 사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그때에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사람을 보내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아마 과거에 유다가 앗수르의 공격을 받았을 때 하나님이 유다를 구해주신 사건을 기억하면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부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드기야의 부탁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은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멸망시키기 전에 하나님 스스로 유다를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너무 커서 그 진노를 참을 수 없어서 하나님은 전염병으로 예루살렘 성내에 있는 사람들을 죽게 하실 것이고 또한 그 전염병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다 사람들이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 밖으로 나가서 느부갓네살에게 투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결정하신 부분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유다가 멸망하는 것에 대해서 이 일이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지도자들은 공의로운 판결을 하지 못했고 악행을 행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14절에 보아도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멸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때가 왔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야기되어졌던 심판이 이제 곧 이스라엘에게 닥칠 것입니다. 이 심판은 정해져 있고 이제 심판에서 중요한 것은 이 심판이 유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심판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유다의 패망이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이 심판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이고 유다의 패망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언제나 나의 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물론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악으로부터 건져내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공의로운 삶, 사회적 약자들이 사회적 강자들로부터 억압받는 것으로부터 구해내는 삶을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정의를 통해서, 정의로운 삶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법칙이나 어떤 힘의 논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